안녕하세요. 김박사입니다. 오늘은 팽이를, 십자표창 팽이를 만들 건데 제가 좀 본을 얻다가 잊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정말. 일단 준비물은 고무줄 두 개와 이 좀 작은 연필 하고 종이 4장이 필요합니다. 일단 이 연필은 옆에다가 놓고 이제 접어보도록 하죠. 일단 첫 번째 종이 이제 일단 아주 간단합니다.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건 4장이라 빨리 해야겠죠. 그리고 문접기를 합니다. 김박사 채널, 그리고 김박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제 그 다음에 한 번 더 문접기를 해줍니다. 밖에 지금 눈이 와요. 지금이 24일, 11월, 2018년 11월 24일, 12월 24일 토요일입니다. 아니, 비행기 아니지. 일단 이렇게 접어주세요. 조금 어렵습니다. 좀 여기 위에 부분 있잖아요. 아, 맞다. 여기를 먼저 위에서 살짝 이렇게 커지기 안 좋죠. 이렇게 이 끝에 부분을 이렇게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습니다. 이번 거는 다림질 안 하면 안 예쁘기 때문에 꼭꼭 해주세요. 여기 그리고 여기 한번 피면 여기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걸 하고 여기 선이 있는데 여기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
잠시만요. 가까이 보여드리면 조금 꽉 접었는데 보이죠? 이거를 위로 접고 여기 위로 접으면 여기 또 이렇게 세모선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딱 올려 접으면 이게 넣어접기라는 겁니다. 넣어접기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이쪽으로 한 번만 그냥 이렇게 접고 반으로 접습니다. 반으로 접습니다. 반으로 접습니다. 반으로 지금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. 너무 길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여기 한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끝에 맞게 이렇게 누르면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런 부분이 있죠. 끝에 부분이 있죠. 그거를 이 속에다가 여기 이렇게 두 겹이 있거든요. 한 겹을 넣고 또 한 겹을 넣어주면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. 하나가 이제 끝났죠. 여러 개를 접어야 하는데요. 얘를 세 개, 이 종이들로 세 개를 접을 텐데, 접고 오도록 하죠. 일단 두 개를 또 접었습니다. 또 접고 올게요. 하나를 또 접고 올게요. 또 하나를 접었습니다. 이제 또 하나 더 접고 오도록 하죠. 옆에다가 또 하나를 또 접었습니다. 이제 네 개를 가져왔습니다. 네 개를 합체를 해야겠죠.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렇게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가운데 풀어졌네요. 일단 다시 끼워줄게요.
끼웠습니다. 이제 요 빨간색 요렇게 맞다. 이렇게 이 가운데 여기 부분 빈 부분에다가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는 여기, 얘는 여기, 맞다. 얘는 이제 얘를 여기 밑에다가 끼워야 합니다. 이렇게 끼웠습니다. 끼우고요. 반대쪽도 끼웁니다. 그리고 여기도 반대쪽도 끼우면 되는데 일단 다 끼워야 해요. 다 끼우는 게 문제예요. 끼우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잘 끼우셔야 합니다. 잘 끼면 하나가 빠지고 좀 차분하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됐으면 이제 살짝 넣고 넣고 이쪽도 넣고 이쪽도 넣으면 살짝 이런 살짝 정리가 안 된 모양이 되죠. 이제 이거를 계속 당겨 주시게 되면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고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계속 잡아 당겨 주시면 십자표창 완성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이 십자표창으로 무엇을 만들 거냐. 이제 이 위에다가 고무줄을 한번 이렇게 감아 줄 거고요. 한 번 더 감아 줍니다. 감아주면 여기 끝에 이렇게 여기 끝에 하고 여기 대각선 끝에 하고 대각선 끝에 하고 대각선 끝에 하고 이렇게 끝에가 만나고, 이제 또 고무줄, 다른 고무줄을 반대쪽, 아니 다른 쪽 대각선 이렇게 힘을 주면 살짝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연필을 끼우는 게 문제인데 좀 어렵습니다. 여기 가운데 여기 벌려지는 데 있죠? 이렇게 고무줄 두 겹을 감았으니까 벌려지는데 넣고 아래쪽도 일단 먼저 펴놔야 합니다. 펴놨고 다 펴놨으니까 이제 이렇게 끼우면서 이렇게 좀 좀 예쁘죠? 좀 한쪽만 이상하네요. 된 것 같죠? 다시 됐죠? 좀 예쁘죠? 이 밑에도 똑같은데요. 꽂을 때 구멍을 살짝 만들어야 돼요. 가운데 구멍을 만들어야 되는데 가운데 우리가 뚫었던 구멍이 있을 거잖아요. 거기에 이제 얘를 또 입혀야 돼. 여기 이제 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여기 뒤에 끝에 있는 좀 힘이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은 일반 고무줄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조금 한 줄만 잡기도 어렵고 끼기도 이렇게 여기 또 껴주게 되면 이렇게 팽이가 완성이 되는데요. 팽이 이렇게 완성. 팽이면 잘 돌아야겠죠, 한번. 그렇죠. 좀 도네요. 그렇죠? 이제 살짝 자, 이렇게 해서 얘가 그냥 고무줄하고 좀 더 긴 고무줄을 사용하면 잘 돼요. 그리고 이제 얘를 빼게 되면 뒤에는 이렇게 계속 남습니다. 좀 이렇게 큰 연필을 준비했는데요. 큰 연필을 꽂아보도록 하죠. 큰 연필입니다. 너무 커서 잘 안 돌네요. 잠시 찾다가 좀 알맞는 건전지 아닌 것 같아요. 잠시만. 다른 생각해보 할 게 없어요. 일단 얘를 먼저 끼우도록 하죠. 끼워가지고 다시 돌려볼게요. 좀 이거를 펴서 돌려야지 잘 돼요. 펴서 돌려야지 잘 돼요. 살짝 이런 팽이가 되었는데요. 멋진 이런 제가 창작한 팽이가 됐습니다. 김박사 연구실 시간이었네요, 오늘. 맞다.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카메라맨이 지금 아파가지고 지금 제가 혼자 거치대로 찍고 있거든요. 카메라맨이 아파가지고 카메라맨 빨리 낫길 바라고 일단 여러분들 안녕. 이제 다음 시간에는 예고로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아무튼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